자, 푸시 한번 잡아볼게요. 앞으로 좀 오시고. 자, 준비. 가볍게 툭툭. 하나, 둘, 둘. 들어와. 달려 들어야 돼. 그렇지. 다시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two, one, two. 스윙 좀 짧, 작게 가봐요. 지금, 어, 지금 끝날 때 보시면 다 거의 스매싱 스윙 하듯이 팔로우가 여기까지 오거든요. 이 정도 각도면은 굳이 여기까지 내릴 필요가 없잖아요. 또 앞에서 전위에서 혹시나 또 올라가는 공은 못 잡, 못 잡으니까 짧게. 둘, 더 짧게. 둘, 둘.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조금 공이 오면은 공을 때린다는, 이렇게 때린다는 느낌이 강한데 때리는 게 아니라 끊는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요. 끊는다는 느낌으로. 통, 끊는다는 느낌으로. 왜냐면 스윙이 짧, 짧아지지가 않으면은 나중에 이 상급자 푸시를 못해요. 짧게 뜨는 거를 이렇게 끊어야 되는데. 준비. 하나, 둘, 하나. 좀 더 앞에서 잡아요. 하나, 둘. 지금 발이 빨라요? 라켓이 빨라요? 봐봐, 쳐봐. 생각해봐요. 둘. 지금 발을 딛고, 딛고 때릴 때 있고, 뒤지면서 때릴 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잖아. 아니죠. 어, 상급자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딛는, 처음에 가르칠 때는 뒤지면서 치라 그래요, 푸시를. 근데 이제 푸시 같은 경우는 어, 자세를 만들어 놓고 때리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그 윗단계가 되면 조금이라도 일 센티미터라도 위에 있을 때 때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얘보다 얘가 좀 더 빨라야 돼요. 봐봐, 박자를 봐봐요. 둘, 셋. 그렇지. 둘, 셋. 조금 더 스윙 속도가 짧고 빨라지면 발보다 얘가 더 빨라져요. 딛는 속도보다 라켓이 더 빨리 와야 돼. 하나, 둘, 다시. One, two. 세상에 강해, 다. 나중에 영상 보여드릴게, 내가. 그런 거는 정말 완벽하게 찬스 났을 때 치는 푸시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 그건 레슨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다치거든. 자, 짧게 갈 거예요. 둘, 그렇지. 하나, 둘, one, two, one, two. 아, 라켓은 스윙은 좋아졌어. 근데 지금 발이랑 팔이랑 박자가 너무 같아. 치고, 발, 라켓 먼저 치고. 그렇지. 라켓 먼저 치고 발 된다고 생각해. 라켓 먼저 축. One, two.
정박이 아니라 엇박이에요. 하나, 둘이 아니라 하나, 아, 둘. 약간 그 느낌 쳐봐요. 라켓 들고. 하나, 둘. 다시 해봐. 세게 치지 말고 살살, 살살. One, two. 락, 바, 들어와 봐요. 그 앞에서 어떤 느낌인지만 제가 알게 해드릴게. 오른발 들어요. 치고 내려놓는 거예요. 치고 살살 쳐. 아니, 치고 천, 나, 나중에 내려, 발을. 그렇지. 다시 치고 내려. 지금 갔죠? 아, 들고, 들고 시작해. 아예 발을 들고 있어. 치고 내려요. 천천히. 그렇지. 다시 라켓 들어. 발 들어. 어, 그렇게. 얘만 내려놓는 게 아니라 치고 무게중심이, 그러니까 들어가면서 치면은 무게중심이 앞으로 떨어지잖아. 그렇지. 갑니다. 들고, 발 들고 앞으로 와요. 다리 와. 그렇지. 다시 발 들고. 그렇지. 그 느낌이에요. 그렇지. 약간 그 느낌. 팔 쭉 뻗어. 오, 약간 될라 그래. 팔 더 빨리. 하나, 둘. 그렇지. 둘. 오, 조금 됐어. 오. 자, 한 줄만 더 해볼게요. 오, 지금 되려 그래요. 하나, 둘. 다시. One, two. One, two. 둘. Two. 둘. 확실히 스윙이 빨라졌어요, 발보다. 오케이. 승현아, 준비해라. 또 설명해야 되잖아, 승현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네트 건들지 말고. 다 왔어, 두 개. 아, 그거! 그거 더 짧게 잡아야지. 자, V자로 치는데 마찬가지예요. 어, 이거는 헤드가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되고, 야, 옆으로, 약간 옆으로 긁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돌면 안 되고, 이렇게 그대로 돌아야 돼. 아니, 조금 더. 조금 면이 더 가야 돼. 아니지. 여기서 면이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 면이, 면이 이렇게 더 가야 된다고. 어, 공을 완전 칠 때까지 면, 아니, 끝나면 안 돼. 이 면이 이렇게 끝나면 안 돼요. 그럼 미스할 확률이 높아지니까 공 다 칠 때까지 이렇게. 그렇죠. 돼요? 요게 아니고 one, two. 팔 쭉 뻗고 와야 돼. 갑니다. 그렇지. 지금 백이, 백이 너무 커요. 다 써. 음, 아니, 발이 가는 거. 발은 지금 둘째고, 지금 칠 때 보면은 시작할 때가 공을 칠 때 내 라켓이 여기서 시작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지금 긁는 게 아니라 공 앞에까지 와서 여기서 긁어야 돼.
여기까지 왔죠? 공이 닿는 그 순간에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이건 이렇게, 이렇게 V예요. V. 근데 지금 어떻게 가고 계시냐면은 대문자 V가 아니고 여기서 치고 나서 옆으로 살짝 꺾는다고. 아니지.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치고 일로 뺄 때 일로 빼는 거예요. 빠르게. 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니지. 지금 팔꿈치. <laughs> 봐봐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뺀다고 생각해. 요렇게 해서 긁는 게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 그렇죠. 아, 근데 중요한 건 헤드가 치고 나서 이렇게 닫혀 있으면 안 되고, 봐봐요. 열려 있죠. 이게 아니고 이렇게. 지금도 닫혀 있잖아.
이렇게?
어, 그런 느낌으로 접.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그렇게 가야 돼요. 아, 지금 좋았어. 지금 완벽했어 지금. 그렇지. 아, 조금 더. 어, 그 느낌으로. 공만, 또 공만. 응. 백스윙 크면 안 되고 와서 천천히. <laughs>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한 삼, 사 센티미터만 뜨는 공도 푸시를 칠 수가 있어. 어, 푸시 칠 수 있어. 이것도 마찬가지. 치고 떨어지, 치고 떨어져 봐. 어. 아, 조금 더. 봐봐요. 완전 인터벌을 주는 거야. 다리 들고 치고 떨어지는 거야. 그렇지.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좀 과감하게 좀 완전 늦게 떨어뜨려 봐요. 오른발을 바닥에 안 댄다고 생각하시고. 그렇지. 어, 그럼 몸도 깊숙이 들어올 수 있어. 그렇지. 그렇죠. 아, 좋다. 근데 공만 쳐야지. 네트 치지 말고. 공 대가리만 정확하게. 어, 박자 좋아요. 그렇지. 아, 자세 예뻐요, 지금. 생각보다 가까워야 돼. 내가 이제 공 올려드릴 거거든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저 되게 요만큼만 올릴 거예요. 팍 끊어야 돼. 넘어가자마자 끝 잘라와야 돼. 하나, 둘. 더 빨리 끊어야 돼. 너무 느려. 하나, 둘. 더 빨리 빼야 돼. 쭉, 라켓 쭉 뻗어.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원, 투. 넘어와서 때리는 게 아니라 넘어오는 동시에 때려야 돼. 내 라켓에서 거의 헤드가 올라가 있을 때 여기서 걸, 긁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서 긁으면 미스 확률이 높아요. 보고 끄는 게 아니야. 넘어오자마자 바로 더 빨리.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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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빨리 쭉 빼, 라켓 쭉 빼. 둘.
둘, 그렇지. 하나, 둘, one, two, two. 엉덩이 <laughs> 너무 뒤로 빼지 말고. 하나. 아, 지금 그래도 막 엄청 좋아요 지금. 갑니다. 하나, 둘. 빨리 밟아야 돼. 하나, 공 떨어질 때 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 올라갈 때 긁는 거야. 그렇지. 둘, 셋. 그렇지. One, two. One, two. Two.
Make up with your twilight, my only, my bestie.
Two. Two.
You fall into my love.
Two.
Let me if you want tonight.
Two. Two. 아, 박자 너무 좋아 지금. 어, 치고 나서 발 떨어지는 것도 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가야지 머리로 생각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둘. 오케이, 좋아. 아, 나쁘지 않았어요. 승현이 들어가봐.